구약은 모두 다 율법이고, 자, 신약은 복음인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약은 모세오경의 율법과 역사서, 시가서, 그리고 선지서로 기록됐어요. 놀랍게 시가서, 선지서는 다 장차 올 그리스도, 메시아에 대한 복음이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은 모세오경만이 아니고 이미 역사서를 통하여 이스라엘의 끝없는 배도, 끝없는 좌절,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목말라는 것이 구약 전반에 깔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약 성경 안에 율법 안에 복음이 있음을, 구약은 율법 안에 복음이 숨겨져 있음을, 그래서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모세와 및 선지자의 모든 것이 나에 대해서 말한 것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래서 구약을 가만히 묵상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계속 등장되는 거예요. 자, 동시에 신약은 그러면 복음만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신약 안에도 복음 가운데 율법이 드러나 있어요. 그걸 가리켜 이제 믿음이라고 하는 우리가 새 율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가 구약을 봐보세요. 처음 등장하는 게 창세기 사건이잖아요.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이 이 나무를, 열매 있는 나무를 먹지 마라, 선악과를, 선과 악을 구별하는 나무를 먹지 말라고 명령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죄를 범해요. 자, 그때 하나님이 어떤 약속을 주셨냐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이것은 여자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너의 행한 것과 관계없이 그분이 와서 범죄한 너희에게 구원의 약속을 줄 거라고 하는 이 복음이 이미 창세기부터 있는 것이에요. 자, 하와와 아담이 살 길은 그들이 어떻게 하는 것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일에 달려있다는 것이 이 말씀인 거예요. 그들이 어떻게 해야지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이 하실 일에 달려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하실 일을 하겠다고 하신 것이 바로 이 복음 약속인 거예요. 가죽옷을 입혀라, 이 말씀도 제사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예표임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이 구약인 거예요. 그렇다면 신약 성경은 어떻습니까? 신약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 있지 않습니다. 사복음서를 지나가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그래서 예배해라, 힘써 기도하라, 감사해라, 서로 사랑해라 등등의 명령이 수없이 등장해요. 이것이 신약 성경 안에 있는 새 율법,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다음에 오는 믿음이라는 단어로 설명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